늘 새롭게 우리를 창조해 가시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 성전에 나와 예배 허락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보호하시는 손길이 없었다면 우리는 단 하루도 살 수 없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손길이 없었다면 단 한순간도 안전할 수 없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나온 시간들을 뒤돌아볼 때 순종하지 못한 얼룩진 삶들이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저희 모습은 주님 보시기에 너무도 부끄럽지만 예수님 사랑을 의지하여 아버지께 나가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배를 통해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기대하며 오늘도 새로워지기를 원하오니 충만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정치인들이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국회의원, 지방의원들에게 민심을 읽고 국정에 반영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고 법조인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할 수 있는 신실함을 허락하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의 모든 지도자가 사적인 이기심을 버리고 이 나라 백성만 생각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말씀이 살아 숨쉬는 교회 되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섬김과 헌신을 아낌없이 드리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되시고 세상으로부터 칭찬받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 교회를 섬기는 목사님, 전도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기쁜 마음으로 말씀받게 하시옵소서. 고난당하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환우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고 주님의 은총이 없으면 치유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으니 환우들에게 한없는 영광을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설 명절에도 우리 가정이 작은 교회가 되어 말씀, 기도, 찬양이 넘치는 가정 이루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